한 달 만에 다시 왔는데 새 집이 완벽하게 지어져 있어요. 아마 저 속에 알을 놓고 새끼가 부화했을 거예요. 키가 작아서 더 이상은 안 보이네요. 다음 달에도 한번 볼게요. 술의 양이 아주 많, 장난이 아닙니다.
어, 저짠 또 저랬어.
밥 좀 많이 주세요.
네.
선생님 많이 건졌는데? 이거 밥 아니란데. 이거 밥 아니란데, 이거 봐야
어, 너무 많다.
이거 너무 뜨잖아.
아이, 뭐, 무슨, 야, 아침에는 무슨 밥을 먹어라.
뭐 이라 너? 아니, 좀 잡수면 뭐, 저, 많이 먹는다 했는데.
미남은 밥을 많이 먹는다. 미남은 밥을 많이 먹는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어, 언제 오셨어요?
예.
아까 차 타셨나?
아, 지금 왔어요.
아까 차 타셨어요?
예, 요거 따로 좀.
어, 차 타셨구나.
이게 무슨 국이에요?
이거 시래, 시래구.
아침을 든든하게 먹어야 된다.
예, 고맙습니다. 예, 따로 먹으려고. 아침부터 한잔하고 참이슬이네. 경주 휴게소에서 푸른솔 산악회도 만났어요. 이건 우리 버스. 파라다이스는 푸른솔 산악회.
술 주는 사람 없으면 못 먹다.
진짜 오랜만에 왔어요. 자, 매물도 들어가는 페리호가 들어왔습니다. 어?
요트.
모르겠다, 정확하게.
저게 요트 정박할 수 있는 시설이라고.
어, 어.
대매물도 선착장.
저, 저 옆으로 가세요.
저기 까만 점들이 섬이에요. 확대해 볼게요. 이렇게 생겼네요. 아, 가고 싶다. 바람이 많이 불어요.
얘 사진 장난 찍어라.
아, 십 년 만에 새롭게 찾아온 소매물도. 앞으로 산행이 즐거웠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요, 배가 타고 온 너무 닮았다. 와, 진짜 멋있다. 소매물도입니다.
그래, 푹 씻을 때, 푹 씻을 때 이제 빨리 올라가야 돼.
전망대 가는 길. 어? 저 앞에 누구야?
에? 푹 씻을 때 빨리 올라가야 돼.
옷이, 옷이 낯익은 사람이 올라가고 있어요.
확실히 있잖아요.
어, 어? 여기 짝지분도 같이 올라가시는 것 같아요. 우와, 안에 들어왔습니다.
확실히 씻다 가면은, 씻다 가면은 좀
자, 또 올라와서 찍을게요. 자, 삼거리에 왔습니다. 씩씩하게 걷고 있는 정미리 선수. 아, 까치가 두 마리 있네요. 좋은 소식이 있을 모양이네요. 숲이 우거진 게 진짜 정글이네요.
온 길. 자, 아까 전에 봤던 그대로입니다. 우리가 여기 와 있어요. 보이시죠? 그렇지. 짠. 어? 저기 누구야? 아줌마 누구예요? 음. 짠. 와, 우리가 한 스무 명 되나?
아, 지, 지, 저, 재수 얘기하잖아.
둘, 넷, 여섯, 여덟,
준식이
둘이
열, 열두,
뭐라는지 아는겨?
신랑, 신랑 아저씨 밥, 밥, 밥 먹고 가지고 그거 정해잖아.
열넷, 열, 한 열여섯, 일곱 명 되겠네.
밑에 물 쩔잖아.
골, 골뱅이 국수 묵지, 골뱅이 국수.
여보, 맛있지?
그 재수 제가 밥 먹을 걸.
반찬 너무 많다.
저, 저 회장님 이쯤에서 뭘 한마디 하세요.
아니, 고백물 좀 오래된 여보, 힘든 모양이네.
밥 먹을 때.
조금만 더. 남해안에서 탁 트인 바다가 보이죠? 동해안 같아요. 소매물도 놀러 오세요. 참, 왔어요. 짠. 매물도 관세 역사관. 손님들이 많네요. 아, 오늘 근데 날씨가 더워요. 어, 시원하다. 어, 진짜 시원해. 음, 우리 생일을 축하합니다. 정미리 여사. 하고
선물도 없는 생일.
오늘이 선물이잖아.
헐.
헐.
메밀을 많이 생산하였다.
야, 타자기. 이게 두 벌씩이야, 세 벌씩이야? 저는 모르겠어요. 아시는 분 댓글 달아주세요. 해상 밀수 사건. 밀수가 돈 되던 시절. 지금도 마찬가지 아닐까요? 손대지 마세요. 항복.
뭐라고 쓸까요?
야, 그냥 들고 있으니까 진짜 힘들다. 난 흔들어야 돼. 흔들어야 된다, 이기야. 흔들흔들 흔들어야 된다, 이기야.
됐죠?
뭐라고 썼어요?
가자.
다음에는 등대섬에 꼭 가보도록 합시다. 오케이.
바닥 보이더라.
바닥이 보여요? 그래요?
조금 있으면
몇 시에 열린다고? 세 시에? 기다렸다가 갔다 가지 그러면.
갔다 와도 되는데.
예.
가고 싶은데,
아, 살살 열리네. 어, 살살 열리네.
가고 싶은데 살살 열리면 가고 싶은데
음.
이만큼 이렇게 걷고 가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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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시간이 좀 그러네요.
어디요?
요게 일 박 이 일 팀들이 요거 왔다가
우리 전망대.
어, 길이 열리고 있어요.
약간.
어, 가고 싶다. 빨리 가보. 가볼까? 가볼까? 지금 등대섬이 열리고 있는데 혹시 등대섬으로 건너갈 수 있으면 건너가려고 해요. 물길이 얼마만큼 열릴지 모르겠지만은 최대한 한번 노력해 볼게요. 자, 등대섬 열리면, 열리는 게 아니고 등대섬 앞에 가면 다시 한번 찍을게요. 자, 갑니다. 고고고. 길이 위험한 구간입니다. 지금 나무 그 침목이 좀 썩어 있어 갖고 흔들흔들거리고 잘못 발을 디디면 미끄러질, 미끄러질 수 있어요. 그래서 조심해서 내려가야 되는 구간입니다. 이 밑에도 마찬가지 같아요. 침목들이 많이 썩어 있습니다. 조심해서 산행하세요. 섬산행은 화이팅! 어, 바로 올라가! 앞으로, 뒤로, 뒤로 올라가! 자, 이 고개 넘으면 등대섬이 보입니다. 저기입니다. 보이시죠? 아우, 아우. 지금 물길이 곧 열린다는데 몇 시간까지 맞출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래도 최대한 노력해서 저쪽에 입구까지 가볼게요. 지금 내려갑니다. 여보시오! 내려와! 안 온답니다. 혼자 한번 가볼게요. 바다 보이시죠? 물길이 열려야 되는데 저는 등대섬에 꼭 가고 싶어요. 그런데 물길 열린 시간과 배가 떠난 시간이 아주 적합해요. 그래서 제가 제 체력의 한계까지 생각을 해가지고 물길 열린 시간하고 배가 떠난 시간을 맞춰가지고 최대한 넘어가려고 한번 노력해 볼게요. 이상입니다. 화이팅! 앞에까지 왔어요. 아, 이게 열려야 되는데 조금 깊습니다.
와, 여기까지 왔는데 시간이 허락하기를 가고 싶어요. 야, 여기까지 와가지고 못 넘어가면 좀 아쉬워요. 한 두 시 반까지, 두 시 사십 분, 세 시까지 물길이 열리면 왔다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저 건너쪽에 발을 딛고 싶어요. 사람은 그렇잖아요. 도전하고 싶고, 뭐, 안 먹으면 갈 수는 있는데 그래도 물길이 트이면서 가는 게 더 좋잖아요. 아, 아쉽다. 어, 여기 외국분이 기다리고 있어요. 건너가고 싶은 분들 같이 한번 볼까요? 와, 만년, 억년 동안 만들어진 바위. 이야, 망망대해. 그리고 소매물도. 이야, 바닷물이 조금 줄긴 줄었어요. 이게 바로 밀물과 썰물의 차이 아니겠습니까? 아까하고는 좀 다르네요. 물이 조금 많이 빠졌어요. 물이 우에서 좌로 흐르고 있어요. 아름다운 등대섬 꼭 가보고 싶어요. 아쉬움을 뒤로 하고 돌아갑니다. 또 못 건너갔어요. 너무 아쉬워요. 지금부터 이 길을 타고 선착장까지 한 사십 분 안에 가야 돼요. 열심히 갈게요. 아, 올라오니까 물길이 달렸네요. 이분들 억수로 아쉬워하네요. 갈 수 있는데 배를 못하니까. 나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시간입니다. 이렇게 시간이 중요한 겁니다. 그 시간을 잘 쓰세요. 야, 또 언제 올지 모르겠네. 소매물도 안녕.
예. 어, 빨대로 빨아. 없네. 응? 초장 좀 더 넣어라. 이리 떨어져야겠지? 맞지?
예, 그래서 와, 너무 힘들다. 화산즈. 와, 회 맛있겠다. 수박. 정미리 아줌마 오늘 어땠어요?
재밌었어요.